안녕하세요. 고객님께 신뢰 못 받는 계약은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신차 장기렌트 김영환 과장입니다. 장기렌트 계약 별거 없습니다. 이 두 가지만 명심하면 고객님께서는 별탈 없이 계약을 해주십니다. 첫 번째는 당연히 가격입니다. 두 번째는 신뢰입니다. 이 두 가지가 끝입니다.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네시스 GV80, GV70이 또 할인을 시작했는데요. 제가 전 영상에서 장기렌트 계약 방식은 두 가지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첫 번째는 렌트카 회사와 제조사와 다이렉트 주문 방식인 특판 조건, 두 번째는 렌트카 회사와 대리점 거래 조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둘 중에서는 당연히 특판 거래 조건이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하지만 이와 같이 대리점 재고가 3% 이상 할인이 들어갈 때는 특판 조건과 비교해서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침 현재 제네시스 특판 물량이 거의 없어서 발주 아니면 대리점 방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요. 여기서 대리점 방식으로 진행을 할 때 문제는 고객님께서는 대리점으로 진행을 해도 할인이 되는지조차 모른다는 겁니다. 오로지 영업사원만 알고 있으며 할인된 만큼 본인 수수료를 넣어서 차를 출고시킬 수 있을 텐데요. 저는 고객님과 진행을 할 때 전부 견적을 오픈하는 이유는 사람 본성이 원래 악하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. 막말로 저희가 밖을 걷다가 돈을 주었는데 거리에 자기 혼자밖에 없다면 과연 그 돈을 경찰서에 갖다 주는 사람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? 맞습니다. 상대방이 모른다면 사람은 얼마든지 자기 합리화에 빠져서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처음 인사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신뢰, 가격이 가장 중요하기에 이 작은 원칙부터 못 지킨다면 저의 영업은 서서히 균열이 생길 것이고 얼마 못 가서 파멸될 것입니다. 저도 그런 시험에 들지 않으려고 항상 고객과 진행을 할 때 견적을 오픈하는 시스템으로 출고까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